어, 어제 뉴스를 듣다가 좀 충격적인 어, 사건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들이 어, 자신을 이십 년 동안 키워주신 의붓 어머니를 어, 살해한 거예요. 근데 심지어는 자기의 친누나, 친누나가 장애인이어서 그 어머니가 이 친누나를 어, 보살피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이 아들이 고시원 생활하면서 이제 가지고 있는 돈을 다 탕진하고 경매와 또 도박과 뭐 경마장, 뭐 경륜장, 심지어는 이제 인터넷 방송으로 뭐 다른 비제이 여자들에게 돈을 막 보내면서 결국엔 한 이천만 원 정도를 빚을 지게 된 겁니다. 아마 때때로 와서 계속 어머니에게 돈을 타간 것 같아요. 어, 노년의 이 어머니는 의붓 어머니가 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녀들을 케어하며 어, 보살폈는데 이미 남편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붓딸, 장애가 있는 의붓딸을 데리고 보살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애연금과 노령연금에서 한 달에 한 팔십팔만 원 정도를 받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아들이 돈을 달라고 하다가 주지 않겠다고 하니까 뭐 한두 번도 아니고 결국 그 어머니를 살해하고 어, 매장을 해버리고 만 사건입니다. 이 앵커가 이야기를 하면서 막 분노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천인공노할 짓이 있느냐. 자기의, 어, 그 자기들을 거두어주고 키워주고 또 심지어는 자기의 친누나를, 장애가 있는 누나를 보살펴주는 어머니를 돈 때문에 죽일 수 있을까? 여러분, 이제 돈 때문에 죽일 수 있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뭐가 없어서 그래요? 저는 어, 물질을 따라가는 이 세상에 모든 인생들이 다 쓸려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이 세상에, 세상의 그 풍류, 물질 만능주의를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결국엔 모든 자리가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세상에 여러분이 남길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이 땅에 정말 처참하고 비참한 일의 끝을 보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에게 믿음을 온전히 전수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안 돼요. 제가 일전에 늘 말씀드리지만 제 모교에도요, 아들을 그렇게 공부를 시키다가 결국엔 아들이 그 공부하는 그 스트레스를 못 이겨서 정신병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커서는 자기 어머니를 그렇게 두드러 패는 거예요. 그렇게 매맞는 그 권사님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교회에 그렇게 헌신적인데도 불구하고 놓지 못했던 게 자녀가 공부를 잘해서 심지어는 그래서 대학의 그 강남의 대치동에 오피스텔을 빌려서 매 시간 단위로 그 당시에 벌써 뭐 삼십 년 전인데도 몇백만 원 하는 과외를 붙여서 이 아들을 공부시키다가 결국에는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저는 그 사건 이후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그럼 무엇이냐면 믿음이 먼저라는 거예요. 믿음이. 여러분 가능한 한 이 수요교대에 나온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잘 성장시키고 양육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봤어요. 예전에 고등부 아이들이 이제는 전부 다, 다 청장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가르쳤던 학생들이. 그런데 그때 참 감사한 건 그래도 그때 자기 믿음을 고백했던 아이들은요, 그래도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기 밥그릇을 챙기고 더 나아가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세우고 누군가를 양육한 자리에 다 서 있더라고요. 여러분 풍요롭진 않지만 세상에 많은 풍부한 건 아니지만 감사와 행복을 담아 살아갈 수 있는 법은 바로 믿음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놓치지 말아야 할 자리. 여러분 괜찮아요. 세상의 것들 여러분 그거 붙들고 있다가 여러분 그것으로 무너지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 모르게 우리가 그걸 담고 있잖아요. 성적, 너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뛰어나야 돼, 뛰어나야 돼. 여러분 그 경쟁 속에서 아이들이 지쳐가고 그 경쟁을 통해서 아이들이 무엇을 가지게 될까요? 실패했을 때 그 큰 상실과 그 아픔이 부모를 향한 분노로 표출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 인생이 과연 행복한 인생이냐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확실한 건 여러분도 뭐 그 대부분 뭐 공부 잘 하신 거 아닌데 왜 나는 안 했으면서 내 자녀는 해야 되는지. 여러분 인생은 실패하셨습니까? 여러분 인생 실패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금 믿음 생활 잘하고 계시고 자녀 그래도 힘들지만 아이들 키워내고 있고 우리 인생을 지금 우리가 잘 살아내고 있는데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삶에 만족과 자족이 없으니 자꾸 자녀로 그 모든 것들을 대리만족을 해야 되고 너만은 잘 살아야 된다는 것은 그거는 좀 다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삭이라는 믿음의 사람이 등장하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그가 아브라함의 기업대로 그 믿음 생활을 했다라고 기록해요. 많은 장을 걸쳐서 이 소개되지는 않지만 이름이 등장하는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우리가 지난번, 지지난주였죠. 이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칼로 죽이려 하는데도 이 이삭이 흔들리지 않고 순종한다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아브라함 이삭에게 심어 놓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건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제가 시간 관계상 본문을 읽지 않고 그냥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흉년이 또 들었어요. 일 절에 보면 흉년이 들어서 이제 다시 흉년이 들자마자 여러분 신기하죠? 아브라함도 그랬는데 이삭도 똑같은 이 삶의 신앙의 자리가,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그래요. 애굽으로. 왜냐하면 애굽은 이 나일강이 있어서 흉년이 많지는 않습니다. 거의 농사를 짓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 신앙의 습관이 있어요. 꼭 어려움을 당하고 꼭 힘들면 피하는 애굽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디입니까?
살아가다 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도 모르게 자꾸 도망가려고 하는 자리, 여러분의 그 애굽은 어딜까요? 여러분, 그 애굽으로 향했던 아브라함이 곤욕을 치르고 올라오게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이삭의 복은 무엇인 줄 아세요? 애굽으로 향하려고 하던 그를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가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라고 얘기해요. 그 얘기가 지금 이 이삭에게 들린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가라고 이야기하시냐면 그랄 땅으로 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삼 절에 보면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러면서 나왔던 말이 뭐냐면 육 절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셔야 돼요. 예전에 헤브론이었잖아요. 아브라함은 헤브론이 아니죠. 동서남북을 보다가 어디든 가라. 그래서 간 곳이 헤브론이었는데 헤브론에서 아브라함은 이 막강한 힘을 얻게 되었죠. 뭐 이 자신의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뭐 이제 뭐 수많은 그 이쪽에 동방 쪽에서 나왔던 네 개 나라를 연합군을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나가서 다 전멸시켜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아브라함의 명성은 자자할 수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헤브론이라는 높은 고지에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헤브론에 은혜가 있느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 그 자리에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니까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국 그가 그랄 땅에 딱 서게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여러분 거기서 하나님 시험하시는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또 똑같은 상황을 줍니다. 어떤 상황이에요? 이 이삭의 마음에 칠 절에 보면 그곳 사람들의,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부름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창세기 이십 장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이 겪는 사건이 또 등장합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여러분, 이때는 고대 근동은요, 어, 남편을 죽이고 여자를 취하면 그 남편의 모든 재물을 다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내 모든 재물 다 내 것이 되는 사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이삭이 볼 때 리브가가 얼마나 이뻤는지 모르겠지만 리브가가 아리따움으로 자기가 누이라고 속여서 자신을 죽이지 못하게 그 소유권을 빼앗기지 않고 사람들이 눈독 들이지 않게끔 자신을 누이라라고, 자신의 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참, 어, 안타깝지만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전에 자랑이었던 것, 자신의 아내가 아리따웠던 것이 이전엔 자랑이었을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 여러분 위기의 상황에서는요, 그 자랑하던 것들이, 그 자신하던 것들이 두려움의 이유가 되고 자신의 어려움의 이유가 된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것은 여러분 다 어느 순간순간에 따라서 마냥 좋은 곳으로 끝나지 않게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지금 자랑하는 게 무엇입니까? 돈을 자랑하시거나 자식을 자랑하시거나 또는 무엇을 자랑하시거나, 여러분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있어야 되는 이유가 그 자랑의 거리가 어느덧 여러분에게 두려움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때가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의 자리예요. 여러분 지금 이 이삭이요, 이 시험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실수예요. 똑같아요. 아브라함과 같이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팔 절에 보면 이게 뭐 안 걸릴 수가 없죠. 이 왕이 딱 궁전 높은 곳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 이삭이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 모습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도저히 오누이로서 할 수 없는 행위를 보게 되고 결국에는 아비멜렉이 이제 이삭에게 가서 꾸짖습니다. 여러분 왕이 봤어요. 거짓말을 했어요. 이방인이에요. 충분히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이삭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미 아버지 아브라함의 명성이 자자하고 또 이십 장에 여러분 오늘 이 그랄 왕, 블레셋 왕 아비멜렉의 그 아버지가 바로 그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그 왕이에요. 아브라함이 있을 때 이 그랄 땅의 아비멜렉, 이, 이 아비멜렉의 아버지, 아비멜렉은 왕의 호칭이에요. 이 블레셋 왕, 이 아버지 왕이 이 사라를 보고 취하려고 하다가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그 여인 건드리면 내 저주를 내릴 거야. 그리고 그 집의 태를 끊어버리신다고 얘기해요. 그때 이제 놀래서 가서 화친을 맺고 다시 돌려주면서 그 집에 태를 여시고 태어난 게 아마 오늘의 이 아비멜렉 왕이었을 거예요. 그러면 듣지 않았겠어요? 예전에 이 이삭의 아버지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러니까 이 이삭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 아비멜렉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을 여러분의 자녀들 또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세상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삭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삭이 잘못, 아브라함의 잘못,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약에 거짓말을 하고 세상을 속이려고 하면 여러분 우리는 저주의 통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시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조금이라도 너희를 해하거나 너희로 하여금 믿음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모든 것들에 내가 저주를 내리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거짓말을 해서 일어난 자리인데 누군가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직해야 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야 되는 건 우리의 잘못으로 맞춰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말 한마디와 우리의 실수가 다른 누군가의 피해로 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요, 이삭을 그 어려움에서 구해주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시기가 어느 시기입니까? 기근이 임한 시기예요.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세요? 십이 절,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의 백 배나 얻었고. 백 배, 이거 계산하기 좀 어렵죠. 이게 지금 쌀 한 가마니면 백 가마니가 나온 거잖아요. 그죠? 백 배, 말로 할 수 없는 기근 중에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자리가, 믿음의 자리에 있을 때 어려움이 다가와요. 근데 그때 여러분 애굽으로 가시면 안 돼요. 그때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야 돼요. 근데 그곳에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계속 여러분을 시험해야 될 자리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시험을 가라 하신 곳에 섰기 때문에 이기게 하시는 줄 믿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뭐예요? 백 배의 풍성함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고 경험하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아브라함은 직업이 무엇이었어요? 이스라엘은 대대로 모든 직업이 다 목축입니다. 목축. 나중에 야곱이 애굽에 가서도 우리가 목축을 하는 자이기 때문에 이 나일강 근처로 가지 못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삭은 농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왜 농사해야 돼요? 그 땅에서 할 수 있는 게 농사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땅이 내게 익숙하지 않은 땅이고 내가, 내가, 내가 적응하기 어려운 땅일 수 있어요. 믿음의 자리가 그래요. 믿음의 자리는요, 내가 원하, 원하는 자리에 서는 자리가 믿음의 자리가 아니에요. 제가 목사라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쭉 제 원함과는 상관없는 자리가 더 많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왜요? 순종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여러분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이삭이, 아, 저는 목축하는 사람인데요. 기근 중에 무슨 그리고 농사를 집니까? 여러분 충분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하지 말아야 될 얘기가 있어요. 뭐예요? 나 원래 그래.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아, 나는 그거는 못, 나는 그것만큼은 나는 양보 못해. 나 그것만큼은 용납 못해. 나는 그건 이해할 수 없어. 여러분, 그게 굉장히 완고하고 교만한 자리고, 여러분, 믿음의 자리에서는요, 내가, 아, 목사님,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안 되는 건 안, 안 되는 건 세상이 안 되는 거고, 믿음으로는 안 되는 게 없는 거죠. 오늘 제가 집사 임명을 이렇게 보내드리잖아요. 집사 임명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참 제가 <laughs> 감사했던 문자가 뭐냐면, 목사님이 아무 생각 없이 저에게 집사 임명 동의를 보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순종하겠습니다. 참 감사했어요. 맞아요. 아무나 그렇게 세우는 거 아니죠. 아무에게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아무에게나 그 자리 가라고 하지 않고 아무에게나 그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때로는 농사 지어야 되면 농사 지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내 성격과 상관없이 그 자리에 감당하라고 하시면 그 자리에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직분과 나를 구분해 하시는, 그러니까 구분을 못 짓는, 못 짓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러거든요. 제가 만약에 목사와 김재윤을 구분짓지 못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주신 직분, 장로와 집사와 권사와 교사의 그 직분이 자꾸 내 이름, 내 성향, 내 성격대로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직분자로서 하는 것이지. 이번에 처음으로 중고등부 아이들을 임원을 세워서 행사를 했습니다. 회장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제 뭐 처음이고 경험도 없고 선배가 보여준 것도 없고, 제 마음이 참, 아우, 야, 네 고생 많다. 처음인데 누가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 그리고 또 뭐가 안 되면 그 아이에게 먼저 전화를 하죠. 왜요? 이제 회장이니까. 그게 좀 버겁고 힘들 거예요. 그러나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 아이의 인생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그 책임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것, 그 순종해 주신 은혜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때로는 내 원하는 자리만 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이 서라 하신 자리에 서면 특별하게 백배로 채워주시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되길 축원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왜 눈물을 흘려요? 즐겁고 좋은 일이면 눈물 안 흘리죠. 때로는 슬프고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생각과 같지 않고 내 마음과 같지 않고. 여러분의 성탄절은 행복하셨습니까? 성탄을 지나면서 얼마나 저도 마음이 분주하고 얼마나 마음이 잡혀 여러분에게 성탄. 그런데 여러분, 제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성탄의 주인이 누구인가요?
만약에 저 수많은 사람들과 같이 생각한다면 어떤 가족은 성탄절에 여행을 가고, 어떤 사람들은 모여서 파티를 하고, 어떤 사람은 즐겁게 막 행복한 가정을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에 현혹되지 마세요. 성탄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탄생만을 기뻐하시기 위하여 마음껏 섬기기 위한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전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성탄을 섬기며 주셨던 특별한 감동과 기쁨이 올해 만약에 없었다면 내년 성탄절만큼은 예수님이 기쁘게, 예수님이 즐겁게, 아니 생일이 당사자가 여기 있는데 생일 축하하러 온 사람들이 자기가 못 즐기고 자기가 어렵다고 막 불평하고 화내면 어떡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직분은 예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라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그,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가족을 섬기라고 주셨으니까 가족 안에 기쁨이 있는 하나의 부재의 자리겠죠. 여러분, 흔들리지 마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순종한 자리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애굽으로 향하던 길에 돌아서는 자리. 여러분, 아직도 어려움 속에 애굽을 향하고 있다면 다시 오늘 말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서라 하시는 그 땅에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자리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시기가 일어나요. 하나님 복을 주시면 또 시기가, 여러분 되게 재밌어요. 하나님은 거저 주시는 건 없어요. 구원은 거저 주시지만 믿음은 꼭 단계를 밟아가며 주세요. 여러분, 백배를 경험했죠? 풍족하죠? 그랬더니 이 아비멜렉이 와서 야, 너는 우리보다 더 세다. 딴 데 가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가서 예전에 아브라함이 팠던 그 땅을 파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또 보세요. 딱 파니까 우물에 물이 나요. 여러분, 고대 근동에 백 번 정도를 시추해 한 번이 물이 날까 말까 했대요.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이삭도 땅을 파면 물이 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에섹이라고 지어요. 다툼. 그 그랄 땅 사람들이 와서 빼앗아가요. 싸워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전에 또 싯나, 또 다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막 풍성하게 뭔가 채워져요. 근데 가, 가끔 세상은 막 와서 그것을 막 빼앗으려고 해요. 우리에게 막, 막 움켜쥐려고 해요. 막 다투자고 해요. 아, 인간 같아선 저도 그렇지만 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저도 경쟁 심리가 굉장히 많아서, 그런데 목사를 <laughs> 직분에 있다 보니까 목사가 여러분한테 해서 이겨봐야 뭐 내가 아우 집사님 제가 싸워서 이겼습니다 이러면 뭐 자랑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어떠세요? 믿음 있는 여러분들 제가 막 뭐, 뭐 원터치로 떴는데 <laughs> 제가 막 아, 사람을 다 막 쓰러뜨렸다, 이게 뭐 여러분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아, 뭐 집사님 제가 저 권사님하고 막 싸웠는데 제가 권사님 이겼어요. <laughs> 뭐 하면 여러분 은혜가 있습니까? 누군가 교회를 향하여 빼앗으려고 할 때 오늘 말씀은요, 빼앗기라는 거예요.
그럼 세상은 절대 포기하지 않죠. 계속해서 세상은 우리의 것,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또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막, 그게 또 하나의 하나님의 시험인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시기하게 되고 질투하게 되면서 또는 비교하게 되면서 평가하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여러분 포기하시고 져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요? 또 우물을 파요. 눈물로. 아, 쟤네는 왜 저러지? 근데 하나님, 하나님 확신하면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포기합니다. 저 절로 가서 또 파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나한테 저렇게 하지? 그래, 용납해야지 뭐. 그리고 또 파는 거예요. 그냥 또 우물을. 세 번째 우물을 팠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한 줄 아세요? 이십이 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 여러분, 저는 이 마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뭐냐면 줘 그냥. 또 나는 그럴 능력과 힘을 하나님 주셨으니까 또 해. 또 파. 또 줘 그냥. 근데 세 번째는요, 달라고도 못해. 걔네도 무서워서 이제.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이 물이 나와. 그러니까 이제 그랄 사람들도 무서운 거예요. 저 사람이. 저 사람 뭔데 파면 나와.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 이런 여유와 이런 포기와 이런 내어놓음이 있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여러분 해코지하면 놔두세요. 좀 당해요. 십자가의 고난도 당하신 예수님이신데 누가 날 무시하면 무시한 좀 당해요. 얼마나 이삭이 충분히 이길 수 있었어요. 감히 나를 무시해? 감히 나를 이렇게 생각해? 확 그냥 할 수 있지만 그래, 그럴 수 있겠지. 그래, 너 가져. 나는 하나님이 나 채워주실 거야. 여러분, 그 삶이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르호봇 넓혀주시더라. 뭐요? 이제는 그랄도 담아내는 거예요. 이 사람들 다 담아내는 건 이게 진짜 무서운 거죠. 요동하지 않는 사람, 어떠한 말과 세상의 생각과 풍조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 여러분, 저는 이런 넓어진 마음을 갖는, 여러분, 솔로몬에게 하나님 주셔서 지식을, 지혜를 주십니다. 지혜가 뭐였어요? 듣는 마음이었어요. 세상의 아픔을 들을 수 있는 사람. 왜 나한테, 왜 이를 악물고 나에게 달려들까요? 뭔가 상처가 있고 뭔가 아프고 힘드니까 달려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때 그것을 넓게 품어할 수 있는 사람, 그걸 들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넓은 지식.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듣는 마음, 지혜를 주시고 넓은 마음으로 품게 하시는 것처럼 오늘 이삭도 넓게 하셔서 담아내게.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교회 비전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담아내고 세상을 담고 세상을 살리는 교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도 계속 담을 시험과 담을 그 단계를 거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우리가 함께 이 자리로 넓어질 수 있는, 여러분, 세상은요 정해져 있어요. 세상 뭐라고 얘기해요? 제로섬이에요. 한정되어 있는 물질과 물량을 누가 어떤 힘으로 뺏어갈 것인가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너무 놀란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방법은 그 제로섬, 정해진 물량을 넓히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시며 세상에 한정된 여러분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면 하나님 그 지경을 넓혀주시는 거예요. 제로섬이 아니라 넓혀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지금 이제 밑에 사 층에 이제 국어학원이 있었잖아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오 층으로 올라와서 보니까 오 층으로 올라와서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뭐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지난 거죠. 근데 저희가 참 뭐 그 여러 가지 이유도 있었겠지만 가장 큰 게 이제 옆에 학원의 불편함이 제일 컸던 것 같은데, 저희가 포기하고 올라왔더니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그죠? 물론 물질은 우리가 많이 사용해서 재정적인 좀 어려움은 좀 부침은 있었지만, 여러분 올라와서 보니까 아이들도 더 편해지고 우리도 더 편해지고 또 우리가 더 넓게 주일날 편안하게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잖아요. 넓어졌잖아요. 더 넓어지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저는 그래서 아, 세상과의 싸움에서는 조금 포기하고 조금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채워주시는구나. 그 시작이 어디였어요? 다시 애굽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돌아갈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삭이 한 것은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말씀 듣고 돌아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시험을 주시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걸 경험하고, 또 그 자리에서 또 어려움이 있으나 다툼이 있으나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대하면서 어떻게 해요? 포기하고 내려놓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은 더 풍성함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 다시 한번 늘 그 자리로 향하게 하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뭐예요? 도우시는 하나님. 다시 에벤에셀로 올라가거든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을 놓치지 않는 삶. 세상의 사람들과는 져버려요. 그냥 시기하는 사람 보면서 같이 하려고 하지 뭐 내놓아요. 여러분, 그, 그 오히려 나중에 여러분이 같이 붙었다가 같이 붙들고 있다가 이겨서 마음이 편한 적 있으셨어요? 그때는 좀 억울하고 힘들어도 내려놓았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났으면 아, 그때 내가 참 잘했다라고 느껴질 때가 더 많지 않았습니까? 오늘 물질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 힘을 붙든 인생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나를 도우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인정하며 그 기근 중에서도 순종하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자리에 서게 하실 때도 순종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채우시는 백배의 복과 하나님이 넓히시는 놀라운 믿음의 지경을 소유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제가